네, 안녕하십니까. 최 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어, 캐나다에서 의사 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게스트로 어, 김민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김민규 선생님은 어, 구십이 년생이라고 하셨고요. 혹시 결혼하셨습니까?
안 했-
아, 결혼 안 했습니다. 중국 유학 십오 년. 그러니까 언제부터 유학하신 거죠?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했어요.
예, 거기서 조기 유학을 가셔서 북경 그래서 어, 컨텐츠는 캐나다에서 의사 되기 위한 과정을 말씀드리고 후반부에는 어, 분야별 의사 연봉도 말씀을 드리고 어, 캐나다에서 의대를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학부를 졸업을 해야 되고요. 엠캣이라는 시험을 통과해야지 의학 전문 대학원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학 전문 대학원에서 어, 트레이닝을 받고요. 캐나다 Medical License Examination 씨엠엘이 패스 일과 이를 어, 통과하면은 이제 레지던트가 될 수 있겠죠. 레지던트가 어, 삼, 사 년간 힘들게 트레이닝을 받고요. 파트 삼를 통해서 전문의 자격증을 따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보드를 가졌다 하더라도 어, 분과나 세부 분과의 board certification을 어, 계속 유지해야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스텝 이에서 엠캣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캐나다 국시죠. 의사 국시. 오십 점 만점이고요. 어, 다지선다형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합니다. 어, 유비씨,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립 대학은 오십 점 만점에 어, 삼십이에서 삼 점 정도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유비씨 가셔, 가, 가보셨나요?
아, 예, 가봤습니다.
아, 그, 거기 어떤가요? 공기나 뭐 분위기나.
아, 공기 너무 좋고 거기서 공부한다면 진짜 꿈만 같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역시 그 캐나다에 대한 좋은 인상을 저도 갖고 있는데요. 어, 북경대학에서 오신 김민규 선생님도 갖고 계셨군요.
자, 스텝 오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은 씨엠엘이 first part는 Basic Medical Principle, 기초의학이고 second part는 어, 임상의학이 되겠습니다. 어, third part가 어, 우리나라의 전문의 어, 시험에 해당되게 되겠고요. 전문의를 따고도 스물네 개의 분과 subspecialty, specialty를 계속 어, 전공을 해서 어, 씨엠이, Continuous Medical Education과 가치를 개인 가치를 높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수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치과 의사가 어, 십사만 불 일 년에, 전 영상외과 의사인데 한 뭐 이십만 불 나쁘지 않죠.
네.
북경 어떤가요?
네, 북경은 지역별로 좀 편차가 큰 편입니다.
아, 그 원론적인 얘기를 해주시는데 아직 그 북경에서 월급이 많지 않으신가요?
네, 북경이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예, 그 정확한 액수는 아직 공개 불가능한 건가요?
아, 제가 oncology 쪽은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처음에 junior doctor로 시작을 하면은 월 연봉 그 월 오백 정도부터 네, 시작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사실은 중국 대륙이 워낙에 크고 어, 수도의 북경만 해도 다양한 병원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중국 북경편을 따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제 좀 이어가면은 어, 신경외과 의사는 일 년에 사십구만 불. 아, 좋죠. 그 다음에 어, 의외로 성형외과 의사가 이십만 불로 영상외과 의사랑 비슷합니다. 한국이랑은 좀 더 다른 사회주의 체제인 것 같은데 아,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흉부외과 이십만 불, 그 다음에 average nurse salary는 칠만 팔천 불 정도 되겠습니다.
음,
캐나다 환경을 보시니 뭐 어떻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어, 전체적으로 salary가 되게 높다 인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나 이제 이 salary는 미국 의사에 비하면은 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어,
낮은 편인 것 같고요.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어, 뭐 고생하는 만큼 어, 득이 있다면 뭐 좋은 거겠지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나중에 뭐 중국 편이나 미국 의사 편으로 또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